대조선의 한성은 중화인민공화국에 있는 자금성의 70배였다. 우리의 한성은 어디에 있었나? 동국조선의 초대 황제이신 태조 이성계 고황제께서 처음 만드신 한성은 도성의 둘레가 13,825m였고 현재 중화인민공화국에 있는 자금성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의 명청시대의 궁궐이라는 자금성과 대조선 당시의 한성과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금성은 현재 베이징 중심부에 있으며 명청조의 궁궐입니다. 자금성의 크기는 현재 궁궐로는 세계 최대의 규모입니다. 동서로 760m, 남북으로 960m, 72만 제곱미터의 넓이에 높이는 11m, 사방 4km의 담과 800채의 건물과 일명 9999개의 방, 실제로는 8886칸이 배치해 있습니다. 궁궐 주위의 장벽의 길이는 4km에 이르며 높이는 10m이고 4개의 큰 출입구가 있습니다. 이제 한성의 크기가 자금성에 비해서 얼마나 컸었는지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내용을 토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실록 지리지 경도 한성부 앞부분은 생략하고, 도성의 둘레가 9975보, 즉 13,825m인데 북쪽 백악사로부터 남쪽 목멱사에 이르는 지름이 6063보, 즉 8403m요. 동쪽 홍인문으로부터 서쪽 돈의문에 이른 지름이 4386보, 즉 6078m가 되며 정동을 홍인문, 정서를 돈의문, 정북을 숙청문, 동북을 홍화문, 곧 동소문, 동남을 광화문, 곧 수구문, 서남을 숭례문, 곧 남대문, 서북을 소덕문, 곧 서소문, 서북을 창의문이라 하였다.
한성은 성이 엄청나게 커서 자금성은 출입구가 4개인데 한성은 문이 8개였습니다. 현재 실제 한성은 사라지고 없지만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도성의 크기만을 가지고 간단하게 중화인민공화국에 있는 자금성과 비교를 해보면 자금성이 72만 제곱미터이고 한성은 5107만 제곱미터이며 한성이 자금성보다 70배가 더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성 도성의 둘레는 한성의 면적으로 유추해보건대 일부 지역의 도성에는 벽을 두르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대조선의 한성은 도대체 어디에 있었을까요? 대조선 진실의 역사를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현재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옛 한성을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한성이라고 떠올리지는 않으실 겁니다. 당연히 미대륙 어디엔가에 한성이 있었음을 아실 텐데 이미 지나간 영상에서 한강이 어디에 있었는지 고지도를 통해서 확인한 바 있습니다. 우리의 진짜 한강은 아칸사스 주에 있으며 이 강이 흘러서 루이지애나 강과 만나고 다시 미시시피 강을 만나 남쪽 바다로 흘러들어감을 이미 고지도를 통해서 증거해 드렸습니다. 대조선 당시의 아칸사스 주는 광대한 루이지애나 지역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칸사스 주는 대조선 멸망 이후에 미 대륙의 거대한 루이지애나 주를 분할하면서 생겨난 신생주입니다. 신생주인 현 아칸사스 주를 지도에서 유심히 관찰하다 보니 매우 이상한 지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곳은 한강으로 밝혀진 지역 주변이며 도성이 있을 법한 곳에 황무지로 되어 있으며 매우 거대해서 크기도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한성의 기록과 매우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글 어스로 멀리서 보기에도 아칸사스 주의 강을 끼고 있는 주위에 자연적이지 않은 어떤 거대한 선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연적인 것은 직선으로 형성된 것이 드문데 지도의 형상에도 인공적으로 보이는 거대한 직선의 모양을 띤 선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동국조선의 한성의 너비는 8403m 이상 나오는 거대한 크기의 성이며 주위 11리 이내에 여러 나루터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아칸사스주의 한성 지역이었던 곳으로 보이는 지역은 캐리언 크로 마운틴이며 이 지역을 자세히 살펴보면 세종실록에 기록된 한성의 크기와 비슷한 성터와 선들과 커다란 나룻배 터들, 그리고 서남쪽으로 남한산성으로 예상되는 터가 보이고 있습니다.
불과 100여 년 전에 신흥 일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에게 우리 선대들의 수도 한성을 빼앗겨서 현재는 대조선의 진짜 한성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유추할 수 없는 것이 안타깝고 참담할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한성으로 알고 있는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한성의 지명들은 짝퉁들이며, 이것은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진짜 한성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짝퉁으로 만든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세계사가 모두 조작되었고 또한 조선왕조실록의 많은 부분이 조작된 흔적이 있지만 이 세상 어디를 가도 이처럼 왕조시대마다 정확한 역사를 일일이 자세하게 써놓은 나라가 없습니다. 500년간의 왕조 역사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방대하기 때문에 조작 세력들이 일일이 꼼꼼하게 읽지 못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러므로 모두 다 조작을 하지 못하였기에 여기저기 대조선 진실 역사가 여전히 조선왕조실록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대조선 후예들에게는 정말 다행한 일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을 통해서 진짜 우리 선대들의 역사를 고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북미 대륙 고지도들에 나오는 지명과 세종실록 지리지에 해당되는 지역이 어디에 있는지 한 부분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한성인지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한성의 위치에 해당하는 지역을 19세기 북미 지도에서 찾아보면 북미 대륙 아칸사스의 리틀 락이 사방으로 사통팔달 도로의 지형으로 되어 있으며 그 지역에서 한성으로 예상되는 중요한 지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캐리언 크라운 마운틴의 옛 지명인 루이스버그입니다. 1845년 필라델피아 미첼 사무엘 어거스터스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아칸사스주 캐리언 크라운 마운틴 지역의 옛 지명이 루이스버그인데, 이 루이스버그는 리위 황제 루이스와 도시 버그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으로 리위 황제가 계시는 도시라는 뜻입니다. 19세기 북미 대륙을 그린 지도에는 아칸사스 주의 루이스버그를 표시한 지도가 있는가 하면 루이스버그가 지워지고 없는 지도가 있습니다. 1894년 사우스 페리스 메인 그레이 프랭크 아놀드, 1895년 워싱턴 줄리어스 바이엔 앤 컴퍼니, 1901년 런던 에드워드 스탠포드 LTD 지도에는 아칸사스 주의 루이스버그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1900년 런던 안드레 리차드, 1905년 바일펠드 레입징 안드레 리차드, 1901년 시카고 크램 조지 프랭클린 지도에는 루이스버그가 표시되어 있지 않고 아예 사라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성의 터로 보이는 아칸사스 주의 루이스버그의 지형을 구글 어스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잃어버린 대조선의 한성을 찾는 일은 피눈물 나는 정밀한 작업이 필요로 합니다. 조작 세력들은 대조선의 한성을 미대륙에서 완전히 지워버렸고, 진실 수호자들은 그 지워진 한성의 흔적을 미대륙에서 찾고자 자세하게 고지도를 들여다보고 대조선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추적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먹먹합니다. 우리의 것을 잃어버리고도 그러한 사실조차 모르는 대조선 후예인 대한민국을 보면 참으로 비통합니다. 언제나 깨어날까요? 언제나 우리 자신의 민족 정체성을 알게 될까요? 오늘도 선대들의 가슴 절절한 진실의 외침을 여러분들의 심장에 대고 외쳐봅니다. 이 정보를 듣는 모든 이들의 피 속에 흐르는 대조선의 조각들이 기억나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